<laughs> 립밤 선물 받음. <laughs> 이 립밤이 나갔대. 너무 귀엽죠? 도윤아, 항상 응원할게.
혹시 서연이한테 립밤 줬어?
입술 건조하다고 해서 준 건데. 그거 요즘 유행한다더라. 별뜻 없었어.
언젠 내 생각하면서 하나하나 고른 거라며. 나 친구들한테 자랑 진짜 많이 했는데 이러면 내가 뭐가 돼.
하린아, 나 지금 좀 바빠. 이따 통화하자.
그 사람은 아무 감정 없이 준 거라고 했지만 나는 그 향이 나만의 것인 줄 알았다.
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?
여사친에게 립밤 선물하는 남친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